유기적 영감설을 받아들입니다. 자, 유기적 영감설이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말씀을 기록할 때 인간의 저자와 협력했다는 거예요. 동역했다. 하나님이 인간의 저자에게 영감하시고 감동하셨지만 그것을 인간의 언어로, 자기가 이해하는 언어로, 자기의 어떤 문화 안에서, 자기의 상황 안에서 인간의 어떤 의지와 생각과 어떤 그런 것도 그 안에 포함돼서 기록되도록 했다는 거예요. 유기적 영감설을 가장 좋은 비유로 들자 그러면 두 가지 실로 옷을 짰는데 짜놓고 보니까 실을 구분하기가 어려워진 거죠. 분명히 짜기는 두 가지 실을 섞어서 짰어요, 옷을. 근데 옷을 만들고 나니까 이게 어떤 게 어떤 실이고 이게 이 실이고 이게 저 실인지를 구분이 안 되는 것처럼 유기적인 영감설은 이게 구분하기가 어려운 거예요. 왜냐하면 인간의 저자 안에 하나님께서 감동하시고 영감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록되도록 하셨기 때문에.